오늘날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짓눌리고 부서진 세상과 교회에 살고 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며 살인과 폭력이 넘쳐나고 있고 나날이 높아져가는 자살률과 이혼율, 혼외 임신과 낙태, 배신, 속임수, 깨어진 인간관계 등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절망적인 일들과 결코 되돌릴 수 없을 것만 같은 일들이 빈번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에 다른 어떤 것보다 필요한 것은 이러한 실패와 죄로 인해 심각하게 마음의 상처를 입고 망가진 사람들을 위한 구원의 신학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 하느님의 자비에 대한 신심입니다. 우리 시대는 그 어느 시대보다 자비가 절실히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천이 년 팔월 십칠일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께서 마지막으로 고향 폴란드를 방문하셨을 때 하느님의 자비의 성지인 와기 에브니키 대성전을 봉헌하셨습니다. 그날 교황님은 다음과 같은 강론을 하시며 이 시대 모든 교회에 지침을 주셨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얼마나 절실히 하느님의 자비를 필요로 합니까? 지구 곳곳에서 고통에 신음하는 사람들이 애타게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증오와 복수가 횡행하고 전쟁으로 무고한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죽음을 당하는 곳에서는 사람들의 정신과 마음을 화해시키고 평화를 회복하기 위해 자비의 은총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인간의 생명과 존엄성이 존중받지 못하는 곳에서도 인간의 고귀한 가치를 드러내기 위해 하느님의 자애로운 사랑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온갖 불의를 진리의 빛 속에서 종식시키려면 우리에게 자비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이 성지에서 파우스티나 수녀님을 통해 선포된 하느님의 자비로운 사랑에 관한 메시지가 지상의 모든 사람에게 전해져 그들의 마음에 희망이 충만하도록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세상을 하느님의 자비에 장엄하게 봉헌하고자 합니다. 이곳에서 시작된 메시지가 사랑하는 우리나라 전역으로 그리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길 바랍니다. 하느님의 자비 안에서 세상은 평화를 얻고 인간은 행복을 얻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이 임무를 맡깁니다. 자비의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자비로우신 예수님께서는 성녀 파우스티나에게 자비를 실천할 세 가지 방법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딸아, 사람들이 나의 자비심에 대한 신심을 증진시킬 때 그것은 단지 내 자비에 대한 신뢰와는 구별된다. 나는 나에게 대한 사랑에서 우러나온 자비의 행동을 요구한다. 언제 어디서나 이웃에게 자비를 보여야 한다. 자비를 피하거나 변명해서는 안 된다. 나는 이웃에게 자비를 실천한 세 가지 방법을 주겠다. 첫째는 행동, 둘째는 말, 셋째는 기도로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 이렇게 자비를 베푸는 것은 바로 내게 대한 사랑의 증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내 자비를 영광스럽게 하고 존경을 표하게 되는 것이다. 첫째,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 되어주는 자비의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보고 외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선은 베풀지 않는다. 그것은 뭔가 부족한 거죠. 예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비의 행동을 해야 된다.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 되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째는 말입니다. 말로서 너희는 자비를 베풀 수 있다. 좋은 말과 칭찬과 위로와 격려와 따뜻한 말을 통해서 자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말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쓰느냐에 따라서 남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살맛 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그 자체로 자비의 언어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헐뜯고 비난하고 판단하고 나쁘게 말하는 것은 정말 분열을 가져오고 파괴를 가져오고 평화를 깨뜨립니다. 우리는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사실 우리는 말을 통해서 사랑과 자비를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하루에도 수없이 많이 놓쳐버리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칭찬과 격려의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하루를 보다 기쁘고 즐겁고 살맛나게 할 수 있는데도 용기가 없어서라든지 쑥스러워서 혹은 단순히 귀찮아서 말하지 않고 지나치는 경우가 참으로 많기 때문입니다. 말을 통해 선을 실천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되찾는 것은 중요합니다. 내가 하는 자비의 말 한마디는 가깝게는 우리 가족, 이웃들, 나아가 우리 사회 전체를 밝고 살기 좋게 만드는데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로써 너희는 자비를 베풀 수 있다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가 있습니다. 말과 행동으로 자비를 실천할 수 없다 하더라도 기도는 항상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기도는 너희가 갈 수 없는 곳까지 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바치는 기도는 연옥에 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느님의 자비의 기도를 바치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누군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가리키죠. 그리고 온 세상, 이 온 세상에는 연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바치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연옥에 있는 영혼들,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들, 북한의 공산주의자들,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로서 자비를 베풀 수 있습니다. 자비의 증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자비를 베풀고 실천할 때 악을 물리칠 수 있고, 그리고 그만큼 세상이 평화로워집니다. 오늘 하느님의 자비의 축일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행동과 말과 기도로서 자비를 실천하고 자비를 베푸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행복하여라, 자비를 베푸는 사람들, 하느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